얼마 남지 않은 올해. 내년엔 꼭 함께하고 싶다. 크리스마스 다음 날엔 꼭 고백해야지. 하나, 우리가 함께 찍을 첫 사진. 영원히 기억되고 싶은 내 마음을 알까? 둘, 늘 주변 커플들 사이에 혼자 낑겨 있던 나도 이젠 함께할 존재가 생기겠지? 셋, 우리가 함께한다면 내 삶이 얼마나 다양한 색깔로 가득 채워질지 너무나도 궁금하다. 넷, 우리의 만남으로 인해 가득 채워지는 건 내 마음뿐만이 아닐 수도 있겠다. 다섯, 이제는 또 다른 시작을 꿈꾸게 될 우리. 함께이기에 내가 LG 디스플레이를 꿈꿀 수 있게 되었으니까. 우리가 함께할 수 있을까?
올해가 가기 전에 대답해줄게.
와우.
디플 이십삼 기 너도 같이 할래?
컷, 수고하셨습니다.
디플 이십삼 기가 되면은 이렇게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
모집 분야는 디스플레이, 영상, 아이티 세 분야로 나눠진답니다.
서류 마감은 십이월 이십육일 자정까지니 꼭 잊지 마세요. 일 차 합격자는 십이월 삼십일에 발표난답니다.
이천이십이 년 새해는
디플 이십삼 기로 함께해요. 안녕!